젠더 불균형, 어떤 출연자 간에 아니면 아이템 간에 젠더 불균형, 왜 아직도 예능에서는 여성이 스테레오타입화돼서 소비되는가, 아니면 이것을 어떻게 이거를 좀 해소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으로 사실은 넘어가야 되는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제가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연출한 부분에 대해서 경험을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좀 정리를 해드리고 끝낼까 하는데요. 저는 중요한 거는 물론 이제 흔히 PC라고도 얘기를 하죠. 정치적으로 올바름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어떤 그 인권 감수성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저는 또 한편으로는 PD 제작진이기 때문에 크리에이티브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크리에이티브적인 측면에서도 사실은 젠더의 불균형이라는 거는 해소시켜야지 마땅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꾸로 얘기하면 여성 시청층이 굉장히 많고 그만큼 자기 이야기를 들려주기를 원하는 목소리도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 PD들도 계속 이걸 뭐 PC라든지 뭐 심의라든지 뭐 인권이라든지 이런 얘기로만 풀면 사실은 예능의 가치와 약간 엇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크리에이티브적인 측면, 창의력적인 측면에서도 이건 충분히 설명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 중에 하나는 우선 새로움과 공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능 PD가 항상 이렇게 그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주목하고 노력하는 부분이 어떤 새로움에 관한 부분입니다. 좀 새로운 것을 찾으려고 하고 새로운 이야기를 찾으려고 하고 출연자도 새로운 출연자를 찾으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PD들도 사실은 남자가 너무 많을 때 새로운 여자 출연자들도 찾으려고 합니다. 근데 그런 과정에 있어서 그냥 그 새로움만 추구하는 것을 떠나서 사실은 지금 시청층 그리고 지금 그 TV를 보는 사람들 그리고 사회와 어느 정도 공감을 계속 유지하느냐의 문제가 사실은 새로운 크리에이티브를 낼 수 있는 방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작진은 계속 새로움 그리고 그 새로움도 그 시청자와 사회와 공감하는 거를 만약에 찾는다면 저희가 어떤 그 출연자로서도 그렇고 같은 어떤 제작진의 성비로서도 그렇고 젠더 불균형을 조금이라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방안들을 하나씩 찾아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거기에는 단순히 제작진의 어떤 그런 제작진은 특히 예능은 그냥 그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는 거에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제가 임속 매니저를 했는데 그 친구에 대해서 여론이 좋지 않았다거나 악플이 달렸다면 저도 다시 그 위축됐을 거예요. 하지만 시청자와 사회들이 어떤 변화를 하고 여러분들이 저희 그 제작진들한테 보여주시고 굉장히 저희 요새 댓글이나 이런 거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그 어떤 그 심의에 소원을 내시면 그 실질적으로 심의로 저희에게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 사실은 시청자와 여러분들의 어떤 변화 그리고 예능 제작진에도 계속 요구를 하시고 그리고 왜 계속 남자 출연자 중심이냐라는 계속 얘기를 해주신다면 저희 제작진도 크리에이티브를 좀 더 살려가지고 좀 그 예능에서도 올바른 그리고 예능에서도 보기 편한 그리고 세상의 절반인 그리고 사실은 TV 시청자의 더 주시청층인 여성분들도 볼 때 자기의 이야기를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분위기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짧은 희망을 피력하면서 짧은 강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